안녕하세요. 어, 법무부 장관 한동훈입니다. 미국 사모펀드 론스타가 대한민국 정부를 상대로 제기했던 국제 투자 분쟁 아이에스디에스 사건에 대해서 이천십이 년 중재 절차가 개시된 후 십 년 만인 오늘 오전에 판정이 나왔습니다. 판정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총 세 명으로 구성된 중재 판정부는 이 대 일로 여러 쟁점 중에서 금융 쟁점에 대한 론스타 측의 주장을 일부 받아들여서 우리 정부 측의 미화 이억 천육백오십만 달러 및 이에 대한 이천십일 년 십이월 삼일부터 완제일까지 만, 한 달 만기 미국 국채 수익률에 따른 이자 상당을 배상하도록 판정했습니다. 구체적으로 중재판정부의 다수 의견, 그러니까 세 명 중에 두 명입니다. 음, 이 중재판정부의 다수 의견은 론스타가 외환은행을 하나금융에 매각할 당시에 우리 정부의 승인심사 지연으로 인해서 매각금액 약 사억 삼천삼백만 달러가 인하되었는데, 이런 우리 정부의 승인심사 지연 행위가 공정, 공평대우 의무를 위반했다고 판단했습니다. 한편 론스타가 같이 주장했던 에이치에스비씨에 대한 매각과 관련해서는 론스타의 주장이 인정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중재판정부의 다수 의견, 아까 말씀드렸 중에 세 명 중에 두 명이죠. 다수 의견은 외환카드의 주가 조작 사건에서 론스타 측의 유죄 판결 확정될 근거로 해서 론스타의 형사적 잘못이 금융당국의 승인 지연에 영향을 미쳤다고 판단해서 배상 금액을 사억 삼천삼백만 달러의 절반인 이억 천육백오십만 달러만 인정한 것입니다. 참고로 론스타 임원들이 이천삼 년에 외환카드의 허위 감자서를 유포해서 주가를 조작한 것에 대해서 이천십이 년 대법원에서 유죄 판결이 확정되었고, 이천칠 년에는 론스타의 미국 부회장 등에 대해서 범죄인 인도 청구가 이루어진 바가 있습니다. 한편 중재판정부의 소수 의견, 아까 말씀드린 세 명 중에 한 명입니다. 아, 이 소수 의견은 론스타의 외환카드 주가 조작 검찰 수사가 유죄로 확정되는 등 금융당국의 승인 심사는 정당했고, 론스타가 주장하는 손해는 론스타 스스로 자초한 것이며 우리 정부의 책임이 전혀 인정되지 않는다고 판단했습니다. 이 소수 의견에 따르면 우리 정부의 배상액은 영 원이 됩니다.
결론적으로는요, 중재판정부의 다수 의견에 따라서 이 대 일로 론스타 측의 청구 금액 약 사십육억 팔천만 달러, 약 육 점 일조 원 중에서 이억 천육백오십만 달러, 약 이천팔백억 원 정도 되겠네요. 어, 청구 금액 대비 약 사 점 육 퍼센트가 인용된 것입니다. 한편 중재, 중재판정부는 조세 등의 나머지 쟁점에 대해서는 우리 정부의 주장을 받아들여서 론스타 청구를 대부분 기각했습니다. 특히 액수가 많았던 조세 쟁점에 대해서는 모두 정부가 승소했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배포해드린 보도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십 년이 긴 세월인데요. 지난 십 년간의 주요 사건 진행 경-, 경과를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사건은 이천십이 년 십일월에 중재가 제기돼서 이천십삼 년 오월에 중재판정부의 구성이 완료됐습니다. 그리고 론스타와 대한민국 정부 양측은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 서증 천오백사십육 건, 증인 전문가 진술서 구십오 건을 비롯한 방대한 증거 자료를 제출해서 서면 공방 절차를 진행해왔습니다. 서면 공방 절차 완료 이후에는 이천십오 년 삼월부터 이천십육 년 유월까지 네 번에 걸쳐서 미국의 워싱턴 디씨와 네덜란드 헤이그에서 심리 기일이 진행돼서 심리는 이천십육 년 유월에 종결됐습니다. 그 후 중재판정부는 이천이십 년 시월에 질의응답기일을 진행했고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구일 중재판정부의 절차 종료 선언 이후 바로 오늘 오전 팔월 삼십일일 판정 선고가 나온 것입니다. 참고로 론스타는 이천이십 년 십일월경에 팔억 칠천만 달러, 그러니까 일조 한 천칠백억 정도 되네요. 어, 협상안을 저희 정부에 제시한 바 있고 저희 정부는 그것을 거절한 바가 있습니다. 지난 십 년 동안 여러 정부를 거치면서 이천십이 년 오월 론스타의 중재의향서 접수 직후부터 국제투자분쟁 관계부처 티에프를 회의를 사십칠 회를 했고요. 분쟁 대응단 회의를 사십구 회 개최하는 등 정부는 국익에 부합하는 결과를 위해서 정권과 무관하게 소송 대응에 최선을 다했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중재 판정 관련 정보 공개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신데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정부는 이번 중재 절차의 투명성 제고 및 국민들의 알 권리 보장 등을 위해서 관련 법령 및 중재 판정부의 절차 명령이 허락하는 범위 내에서 판정문 등 사건 관련 정보도 최대한 공개할 예정입니다. 근데 이거는 비밀유지 약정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있어서 저희 입장에서는 어떻게든 간에 공개할 수 있는, 최대한 공개할 수 있는 길을 찾아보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앞으로의 저희의 대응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부는 론스타가 외환은행을 매각할 당시에 승인 심사 과정에서 국제법규와 조약에 따라서 차별 없이 공정, 공평하게 대우하였다는 일관적, 일관된 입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국민들께, 국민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실제로도 그랬다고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비록 론스타가 청구한 청구액보다 많이 감액되기는 했습니다만 정부는 이번 중재판정부의 판정에 대해서 수용하기 어렵습니다. 중재판정부의 소수 의견이 우리 정부의 의견을 그대로 받아들여서 정부의 책임을 전혀 인정하지 않은 것만 보아도 이번 판정은 절차 내에서 끝까지 다퉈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정부는 취소 신청 등 후속 조치를 적극적으로 검토하겠습니다. 정부는 대한민국 국민의 피 같은 세금이 단 한 푼도 유출되지 않아야 한다는 각오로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